다 같이 함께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예수께서 그에게 대답하여 이르시되 너는 이스라엘의 선생으로서 이러한 것들을 알지 못하느냐? 진실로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우리는 아는 것을 말하고 본 것을 증언하노라. 그러나 너희가 우리의 증언을 받지 아니하는도다. 내가 땅의 일을 말하여도 너희가 믿지 아니하거든 하물며 하늘의 일을 말하면 어떻게 믿겠느냐? 하늘에서 내려온 자 곧 인자 외에는 하늘에 올라간 자가 없느니라. 모세가 광야에서 뱀을 든 것 같이 인자도 들려야 하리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니라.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하나님이 그 아들을 세상에 보내신 것은 세상을 심판하려 하심이 아니요 그로 말미암아 세상이 구원을 받게 하려 하심이니라. 그를 믿는 자는 심판을 받지 아니하는 것이요 믿지 아니하는 자는 하나님의 독생자의 이름을 믿지 아니함으로 벌써 심판을 받은 것이니라. 그 정죄는 이것이니 곧 빛이 세상에 왔으되 사람들이 자기 행위가 악함으로 빛보다 어둠을 더 사랑한 것이니라. 악을 행하는 자마다 빛을 미워하여 빛으로 오지 아니하나니 이는 그 행위가 드러날까 함이요 진리를 따르는 자는 빛으로 오나니 이는 그 행위가 하나님 안에서 행한 것임을 나타내려 함이라 하시니라. 아멘. 오늘도 하나님의 은혜가 여러분의 삶에 가득하기를 바랍니다. 여러분을 통해서 하나님의 영광이 나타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가 어제 말씀을 통해서 니고데모가 공회 회원이었던 아주 유대인의 중책을 맡고 있는 그런 니고데모가 밤중에 예수님을 찾아와서 어떻게 살아가는 것이 바른 것일까라는 것을 묻기 시작하죠. 니고데모와 대화 속에서 하나님께서 우리 거듭나지 아니하면 하나님 나라를 볼 수 없다라고 하는 그 말씀을 듣고 니고데모가 어떻게 나이가 들어서 늙었는데 다시 엄마의 뱃속에 들어가서 태어날 수 있겠습니까? 라고 이야기하죠. 그러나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 그 말씀은 육체적인 거듭남이 아니라 물과 성령으로 태어나야 다시 태어나는 것이다 라고 말씀하시면서 물과 성령에 대해서 말씀하셨습니다. 우리가 거듭난다라는 것은 물과 성령으로, 다시 말하면 우리의 우리가 회개하고 우리의 삶을 돌아보고 우리가 성령으로 충만케 되지 아니하면 거듭날 수가 없다라는 것을 분명하게 말씀하고 있죠. 오늘 그 뒤를 이어서 하시는 말씀입니다. 예수께서 그에게 대답하여 이르시되 너는 이스라엘 선생으로서 이러한 것들을 알지 못하느냐. 니고데모가 도대체 무슨 말인지 알지 못하자 어떻게 이런 일이 일어날 수 있겠습니까? 라고 하자 선생으로서, 이스라엘의 선생으로서 이러한 것을 알지 못하느냐라는 것입니다. 사실 이 물과 성령에 대해서 구약 성경의 예언자들이 계속 이어서 말씀하셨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다시 회복하는 것은 성령이 그들 가운데 임할 때에 다시 회복되어질 것이다 라는 것을 말씀하셨지만은 니고데모는 그 말씀을 그냥 문자적으로 이해할 뿐이지 그것을 알지 못한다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대학을 다닐 때, 대학교를 갈 때 대학에서 공부하는 것과 또 직장에서 배우는 것은 엄연히 다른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우리가 신학교를, 저도 이제 신학교를 가는데 신학교에서 여러 가지 공부를 합니다. 그리고 신학교에서 공부했던 것을 교회에 와서 그대로 적용하면 이게 다른 거예요. 왜냐하면 학문으로 배우는 것과 실제는 다른 것입니다. 그래서 학문으로 배운 것을 우리의 삶 속에서 경험하고 그것을 실제 삶을 통해서 드러내는 것이 중요하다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공부로 하는 것과 경험하는 것은 엄연히 다르다라는 거죠. 그래서 오늘 니고데모에게 말하는 것은 진실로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우리는 아는 것을 말하고 본 것을 증언하노니. 여기서 우리는 예수님을 말씀하죠. 예수님은 아는 것을 말하고 본 것을 증언하느니. 예수님과 제자들은 아는 것을 말하고 본 것을 증언한다. 한마디로 예수님은 어디 무엇을 보았습니까? 예수님은 하나님 나라에 대해서 알았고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으로서 하나님의 자녀로서 하나님 천국의 삶을 알고 있고 그것을 본 것을 지금 증언하잖아요. 그런데 너희가 우리의 증언을 받지 아니하는도다. 우리의 증언을 받지 아니하는도다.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 그 자기가 경험한 하나님 나라, 이것을 아무리 증언해도 세상 사람들이 이해할 수 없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내가 땅의 일을 말하여도 너희가 믿지 아니하거든 하물며 하늘의 일을 말하면 어떻게 믿겠느냐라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땅의 일에 우리가 어떻게 살아가야 되는지, 우리 이 땅에 이렇게 살아가면 이렇게 변화가 일어난다라는 것을 말씀해도 사람들은 믿지 않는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 따라 순종하면 이렇게 변화가 일어날 것이다 라고 말씀하지만은 사람들은 정작 믿지 않는다라는 거예요. 사람들은 자기 생각, 자기 마음에 의해서 살아가게 되지요. 우리가 요한계시록을 봅니다. 요한계시록을 보면서 그 요한계시록의 하늘의 장면들을 사도 요한이 보고 그것을 하나하나 기록해 놓았는데 그것을 보고 믿는 사람들이 많지 않다라는 거예요. 지금도 신학자들조차도 그 계시록의 말씀을 믿지 않는 경우들이 많이 있습니다. 하늘의 일을 말하는 것이 그 사도 요한이 보고 하늘의 일을 기록해 놓았는데 그것을 믿지 않는 사람들이 많다라는 거예요. 그것처럼 자기가 이해가 되지 아니하면 믿지 않는 사람들이 너무 많습니다. 그런데 땅의 일을 말하여도 믿지 않는데 어떻게 하늘의 일을 말하면 믿겠느냐라고 말하죠. 그러면서 하늘에서 내려온 자 곧 인자 외에는 하늘에 올라간 자가 없느니라. 그러면서 말씀하시는 것이 모세가 광야에서 뱀을 든 것 같이 인자도 들려야 하리니. 모세가 광야에서 뱀을 든 것 같이, 모세가 왜 광야에서 뱀을 들었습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았습니다. 사람들을 원망하기 시작했고 지도자를 원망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러자 갑자기 불뱀이 일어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물기 시작했습니다. 예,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에서 다 죽게 된 거예요. 그때 모세가 하나님 앞에 다급하게 기도하죠. 하나님, 이러다가 하나님의 백성들을 다 죽겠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그 이스라엘 백성들을 다 쓸어버리고 새로 뭔가를 만들려고 작정하셨던 것입니다. 그러자 모세가 다시 한 번 더 기회를 주십시오. 간절하게 하나님 앞에 기도하자 하나님께서 그러면 좋다. 놋뱀을 만들어서 높이 장대 위에 매달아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놋뱀을 만들어서. 그리고는 이 놋뱀을 보는 자마다 살 것이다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래서 모세가 다급하게 놋뱀을 만들잖아요. 그리고 아주 긴 장대에다가 매달아 놓고 사람들에게 이야기하면서 여러분, 빨리 장막 밖으로 나오셔서 이 놋뱀을 보십시오. 그러면 하나님의 말씀에 여러분이 살아날 수 있을 것입니다. 불뱀에 물려서 다 죽게 되었는데 모세의 그 이야기를 듣고 사람들이 어떻게 반응했을까요? 어떤 사람들은 그 모세의 이야기를 듣고 나와서 장막 밖에 나와서 그 놋뱀을 보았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살아났죠. 그러나 어떤 사람들은 놋뱀을 본다고 뭐가 살아날 수 있느냐고, 이 불뱀이 물려서 죽게 되었는데 이것을 치료할 치료약이 필요하지 놋뱀을 본다고 무슨 변화가 일어나겠느냐고.
그래서 사람들은 그 말씀을 듣지 아니하고 그냥 장막 안에서 어떻게든 치료하려고 노력해본 그 사람들은 다 죽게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그것처럼 오늘 예수님께서 말씀하시기를 인자도 그렇게 들려야 하리니, 인자는 누구입니까? 예수님을 말씀하죠. 예수님도 그렇게 들려야 하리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다시 말하면 예수님이 그렇게 놋뱀처럼 들려져야 할 것인데 그것을 믿는 자마다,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위에 달려 죽는 그 장면을 믿는 자마다, 예수님이 우리를 위해서 십자가에 달려 죽으셨다라는 그 사실을 믿는 자마다 영생을 얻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려 들려 올려진 것은 영생을 얻게 하려고 하신 하나님의 일이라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말하죠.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하나님이 세상을 사랑하셔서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 세상은 누구입니까? 저와 여러분들을 말합니다. 이 땅에 있는 사람들을 말합니다. 이 땅에 있는 모든 것을 말합니다. 하나님 창조작품 속에 있는 모든 것을 말합니다. 그들을 이처럼 사랑하사 누구를 주셨습니까? 하나님의 아들 독생자를 주셨으니 그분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라는 것입니다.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시고 십자가의 길을 걸어가시고 십자가 위에 들려지는 이 모든 것은 영생을 얻게 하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이 땅을 사랑하시는 과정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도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고백하며 오늘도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 따라 순종하며 나아갈 때 우리는 영생의 길을 걸어가게 되는 것이죠. 자, 하나님이 그 아들을 세상에 보내신 것은 세상을 심판하려 하심이 아니요 그로 말미암아 세상이 구원을 받게 하려 하심이라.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것은 세상을 심판하기 위함이 아니라라는 것입니다. 세상을 심판하기 위함이 아니라 세상을 구원하기 위해서. 그리고 다시 오실 주님이 이 땅에 오시면, 재림 때 오면 그때는 심판이 함께 연결되어지는 것이죠. 그를 믿는 자는 심판을 받지 아니하니 믿지 아니하는 자는 하나님의 독생자의 이름을 믿지 아니함으로 벌써 심판을 받은 것이니라. 벌써 심판을 받았다. 믿지 않는 사람들은 벌써 심판을 받았다. 이미 심판 아래 놓여 있다라는 것입니다. 이미 아담의 범죄로부터 이 땅은 심판에 놓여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 심판에서 구원받는 것은 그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것이다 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정죄는 이것이니 곧 빛이 세상에 왔으되 사람들이 자기의 행위가 악함으로 빛보다 어둠을 더 사랑한 것이니라. 악을 행하는 자마다 빛을 미워하여 빛으로 오지 아니하나니 이는 그 행위가 드러날까 함이요 진리를 따르는 자는 빛으로 오나니 이는 그 행위가 하나님 안에서 행한 것임을 나타내려 함이라. 오늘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 안에 살아가는 사람들입니다. 우리는 영생의 길을 걸어가는 사람들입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오늘도 예수님의 말씀에 순종하고 세상 사람들이 무엇이라 말하든지 관계없이 우리는 그 길을 걸어가는 것입니다. 세상의 사람들은 어둠 속에 거하기 때문에, 이미 그들이 어둠에 익숙해 있기 때문에, 자기 자신이 드러나는 것을 두려워하기 때문에 그들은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 안에 있지 않으려고 합니다. 그러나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을 붙들고 구원의 길을 걸어가는, 영생의 길을 걸어가는 사람들인 것을 기억하고 오늘도 예수 그리스도의 권세 아래서 승리하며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우리 가운데 함께 하시고 하나님의 은혜를 저희들에게 베풀어 주셔서 우리가 믿음 안에 굳건하게 서게 하시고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게 하시고 복음에 합당한 열매를 맺으며 살아가게 해주심을 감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주의 말씀 의지하여 나아갑니다. 우리의 심령을 강건하게 하시고 하나님의 선한 뜻을 이루게 해주시고 주의 나라 주의 뜻을 이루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의 선하심을 온 땅에 증거하게 하시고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의 삶 가운데 역사해 주셔서 오늘도 간구하는 소리를 들어 응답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들이 이 땅에서 살아갈 때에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능력으로 능히 이기며 살아가게 하시고 하나님의 권세를 가지고 세상을 이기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믿음의 성도들이 기도할 때마다 하나님 그 기도를 들어 응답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이제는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 극진하신 사랑과 성령님의 감화 감동 역사 위로 교통하심의 은혜가 주의 말씀 가운데 있는 믿음의 백성들 위해 하는 모든 일들 위해 영원토록 함께 하옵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